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그것에 맞춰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 숨고 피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와 늘 불안, 두려움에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자녀인 가인에게도 동일하게 임했고, 가인 또한도 평생을 두려움에 시달리면서 자기를 위한 성을 만들면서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가인은 실제 누군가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본인 스스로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하면 어떡하지? 공황장애 같은 게 온 거예요. 정신의 문제가 계속 왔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건지시며 뛰어넘어 구원하시리라. 그것에 대한 말씀의 불순종이 있으니까, 말씀이 안 믿어지니까요. 가인은 누가 자기를 죽이려 하는 게 아닌데 자기 스스로 늘 그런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실제 다윗은 정예 군사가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매일매일이 도망치는 인생이었고 그 죽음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이 다윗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자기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만들고 군사를 일으켜서 그들과 맞서 싸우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다윗은 무엇을 했냐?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내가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으로 아침에 만족을 드렸습니다. 낮에 그렇게 도망치는 그 인생 속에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고 낮 시간에는 여호와가 다윗의 목자가 되셔서 다윗을 보호하고 호위하고 인도하시고 건지시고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을 누리는 거예요. 밤 시간에도 주께 부르짖고 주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시간을 가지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기니까요, 다윗이 반석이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으로 인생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상황이 가인보다 다윗이 훨씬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영적인 상태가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가인에게 똑같이 말씀하셨잖아요. 너를 죽이려고 하는 자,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7배나 벌을 낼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평안히 가라. 그런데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질 않으니 늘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다윗이 대단한 걸까요? 가인이 대단한 걸까요? 정말 여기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요, 다윗의 어마어마한 믿음도 아니고 가인의 불신앙도 아니고 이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가 붙잡았느냐?
누가 그 복음을 붙잡고 고백하고 선포하였느냐. 그 차이입니다. 어쩌다 한번 복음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잘한 건 아침에, 낮에, 밤에 계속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 흑암은 무너졌다. 죄와 저주와 지옥 배경, 사단의 권세는 그 이름 앞에 끝이 났다. 끝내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아침에, 낮에, 밤에 계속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니까요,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자기 능력 수준으로는 자기를 쫓아오는 그 정예 부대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맞잖아요. 무슨 수로 그 어마어마한 병사들의 그 추격을 다윗이 따돌릴 수 있겠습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집중하니 자기도 모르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할 것이다. 그는 시냇가에 나를 인도하셔서 나의 목을 축이시고 마르지 않는 잎사귀가 되게 하시고 열매를 내게 하시고. 어찌 도망 다니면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요, 자기가 처한 상황, 현실, 그걸 뛰어넘고 말씀 그대로 구원하리라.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전혀 모르고 있던 인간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영적인 세계에 눈이 열리고 영적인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내 수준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보좌의 능력으로 살게 하십니다. 하늘 군대가 동원돼서 그 하늘 군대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고 호위하게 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만 뚫어지면 모든 응답이 찾아오는 거예요. 반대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면 그 모든 응답과 축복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나님과 함께하고, 낮 시간에도 잠깐 멈춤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고, 밤에도 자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시간을 계속 가지면서 복음이 내 안에 세팅되도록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어제 화요 집회에 가서 마음에 주신 것이 공예배, 그 카톨릭이라는 단어가요, 세계와 온 우주와 보좌와 모든 곳에 교회라는 뜻을 가졌다. 그게 공예배. 공예배 시간에 일어나는 일이 우주와 온 세계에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부어지는 그 시간, 그 축복을 받아서 산 예배, 6일 동안 내 안에 담게 하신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들으면서, 그래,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건지시며 뛰어넘게 하시고 구원하신다.
이걸 계속 읊조리고 고백하고 체력이 안 될 때, 지칠 때, 힘들 때 그 말씀 묵상하고 선포하고 고백하면 이상하게 다시 또 힘이 나고 다시 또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마음에 또 주신 게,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사람을 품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품어주셔야 되는 거구나. 예수님께서 핍박을 본인이 당하시고 어려움을 본인이 당하시고 조롱을 본인이 당하셨는데 예수님의 기도 제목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게 저에게는 너무 충격적이었고 너무 은혜가 되고 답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용서하고 우리가 누구를 품으면은요, 교만해집니다. 한 번 품고 두 번 품고 세 번 품고 네 번 품고 다섯 번 품고 10번 품으면 뭐가 쌓입니다. 한 10번 용서하면 뭐가 쌓입니다. 행복하고 감사한 게 아니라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내가 해야 될 게 아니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용서하고 하나님이 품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하니까요. 저도 모르게 언제까지 이렇게까지 사람을 품어야 되나? 이렇게까지 용서했는데 아직도 모르나? 이런 생각이, 그런 교만한 오만한 생각이 저도 모르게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용서하고 사람이 사람을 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품으셔야 되는구나. 인간은 하나님의 새끼니까요.
새가 자기의 새끼를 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품으셔야지 내가 뭐라고 그릇도 안 되면서 누구를 품고 누구를 기다리고 누구를 용서하고 내가 할 일이 아니구나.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하실 일이구나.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회복된 스데반도 돌에 맞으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근본 문제에 빠져서 하고 있다라는 행위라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진짜 영적으로 눈이 열리니, 영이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니 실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육을 가지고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영으로 그 사람을 보게 하시니까 그 육신적인 반응이 나오는 영적 상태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말을, 다른 기도 제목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 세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고백하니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나 또한도 정말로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누구를 품으려고 하지 않아야겠구나. 그런 교만함과 오만함을 버려야겠구나. 난 누구를 품을 수 없는 나밖에 모르는 인간인데 또 품었다고 하면 내가 품었고 내가 이해했고 내가 기다렸고 또 이거 반복할 수밖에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생각과 마음을, 영혼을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불신앙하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고 호위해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관계를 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지속해서 누려지도록 무엇을 두고 기도해 주시냐? 목회자를 두고, 중직자를 두고, 렘넌트를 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관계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이 강단에서 목회자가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말하는 것이, 그리스도 이름이면 된다고, 충분하다고, 완전하다고, 모든 것이라고 선포하는 강단이 되도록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자꾸 자라고 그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일을 이루어 가신다. 그 믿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강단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그런 복음의 강단이 되어질 때 우리 군산참소망교회 중직자분들이 힘을 얻고 살아나게 하시고, 또 살아난 것 가지고 현장에서 빛을 비추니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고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는 전도운동을 일으키는 현장의 주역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현장에 증거와 열매가 쏟아져 나오니 우리 후대들이 그것을 보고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풀어가시는구나. 그래서 나에게 그리스도만 있으면 되는구나. 이것을 우리 후대들이 느낀다면 우리 후대들은 렘넌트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어디에 던져져도 누구와 있어도 어떤 일을 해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런 일 저런 일 터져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이 땅의 거룩한 씨, 그루터기, 렘넌트로 자라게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주역이 되는 다가올 미래의 4차, 5차 산업혁명의 후유증 시대, 중독 시대에, 가정이 다 무너져가는 그 시대, 지독한 개인주의가 되는 그 시대에, 말도 안 되는 정신 문제가 바닥에 퍼져가는 그 시대에, 그 시대의 흐름을 바꿀 미래의 주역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목회자가 살아나야 되고, 중직자가 살아야 되고, 렘넌트가 살아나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그렇게 되어지도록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호위하시고 건지시며 뛰어넘어 우리와 함께하는 구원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한 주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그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다윗과 같이 아침에, 낮에, 밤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회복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보좌의 축복을 실제 받고 누리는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티잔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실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마약 예방 전문인과 또한 사역할 수 있는 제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가